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 고 김대중 전 대통령 생가가 있는 신안 하의도에 한반도 평화의 숲 조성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전남 지역에 30도가 넘는 폭염이 지속되면서 가축과 어류 폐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완도 지역 11개 해수욕장에 올 들어 19만여 명의 피서객이 찾은 걸로 집계됐습니다. 전남 지역 청소년들의 시외버스 요금 할인율이 30%까지 확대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고 김대중 대통령 생가가 있는 신안군 하의도에 조성되는 한반도 평화의 숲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주요 수종은 육지에서는 보기 힘든 하귤나무로 차가운 겨울을 견딘 대통령의 인동의 삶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신광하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목포항에서 뱃길로 2시간 거리에 있는 신안군 하의도. 연리봇이란 섬 이름보다 고 김대중 대통령의 생가로 유명한 곳입니다. 최근 전라남도 지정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생가는 김 전 대통령이 하의 보통학교를 다니다 목포로 이사하기 전까지 성장했던 곳. 대통령의 서거 이후 추모관이 건립되고 공원이 조성돼 다양한 추모 행사가 열리는 인권과 평화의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황량한 들판으로 여겨지던 생가 주변이 최근 숲으로 뒤덮였습니다. 숲은 생가로 이어지는 왕복 2차선 도로를 따라 가로수처럼 이어집니다. 숲의 주요 수종은 하귤. 늦봄에 꽃을 피운 뒤 한겨울을 이겨내면 초여름인 4월에서 6월에 수확하는 품종입니다. 겨울을 견디는 인동이라는 고 김대중 대통령을 상징하는 나무로 선택됐습니다.
유일하게 겨울을 나는 열매인 하귤을 식재해서 얘가 인동의 정신을 이어받았다, 이런 뜻으로 해서 하귤나무를 주 테마로 해서 식재하였습니다.
4년 전부터 남북 평화와 민주화에 헌신한 대통령의 뜻을 기리고 보존하기 위한 한반도 평화의 숲 조성 사업이 내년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평화의 탄생 등 세 가지 주제로 사업비 197억 원이 투입된 사업은 현재 후광 평화의 광장, 기억의 숲길, 큰바위 얼굴 오션뷰 등이 완료됐습니다.
생가만 있을 때는 너무 초라한 모습이었는데 숲도 조성되고 뮤지엄도 이렇게 생긴다 해가지고 너무 주민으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 김대중 대통령 탄생 100주년을 맞아 모습을 드러낸 한반도 평화의 숲. 내년 대한민국 정치역사 아카이브홀이 개관하면 인동의 섬 하의도는 세계 평화와 인권의 공간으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
전남 지역에 30도를 넘는 폭염이 계속되면서 가축과 어류 폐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현재까지 19개 시군 126개 농가에서 16만 9천 마리의 닭과 오리, 돼지 등이 폐사해 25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고흥과 장흥 등 4개 시군 18곳에서 넙치와 우럭 등 29만 3천 마리가 폭염으로 폐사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전남 지역 온열 질환자는 누적 300명으로 실내외 작업장 128명, 논밭 52명, 길가 23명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달부터 개장된 완도 신지 명사십리 등 완도 지역 해수욕장 11곳에 현재까지 19만여 명이 다녀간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운데 명사십리 해수욕장 방문객이 17만 5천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 약산가사 2,685명, 청산시흥 2,340여 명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완도 지역 해수욕장 방문객은 지난 2021년 17만 6,854명에서 2022년 20만 6,057명, 지난해 25만 2,589명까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완도 소안수협이 전복 소비 부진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담양군에서 전복 할인 행사에 나섰습니다. 지난 16일부터 18일까지 진행된 이번 행사는 1kg 전복을 시중보다 16% 할인된 25,000원에 판매했으며 준비된 400kg이 모두 팔렸습니다. 소안수협은 10월에는 광주와 서울에서 전복 버터구이 등 시식과 판매 행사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장성군의 민간위탁 동물보호센터에 있는 유기견 300여 마리가 안락사 위기에 처했습니다. 전라남도의 감사에서 여러 지적사항들이 나와 규모를 줄일 수밖에 없게 됐기 때문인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천홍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년 전 장성의 한 길가에서 박스에 담겨진 채 버려졌던 강아지입니다. 동물보호센터에 와서도 탈장 수술을 받는 등 생명이 위태로웠지만 지금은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뛰어다닐 정도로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1년이면 한 450조 정도 들어오는데 엄마 없이 들어오는 애들, 정말 요만한 애들이 눈도 못 뜨고 탯줄도 달고 들어오는 애들도 있어요.
장성군에서 버려지거나 구조되는 유기견들만 1년에 수백 마리, 모두 장성군 동물보호센터로 옵니다. 그런데 이곳에 있는 유기견 대부분이 곧 안락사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장성군 동물보호센터에는 모두 440여 마리의 유기견들이 있는데요. 장성군이 최근 이 유기견을 100마리 수준으로 줄이라는 공문을 보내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전라남도 감사에서 동물보호센터의 위법 사항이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전라남도는 센터가 불법 건축물인데다 회계 처리를 미흡하게 한 사실을 적발해 시정을 명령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센터에 살고 있는 유기견 수가 다른 동물보호센터 평균보다 4배 이상 많아 투자가 많이 되고 있는 만큼 적정 규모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위탁업체 선정이 부적정하다. 지금 현재 보관하고 있는 개체 수가 다른 시군에 비해서 월등히 많다.
하지만 알고 보니 모두 장성군의 잘못된 행정처리 때문에 생긴 일이었습니다. 지난 2020년 장성군에서 먼저 센터 관계자에게 동물보호소를 위탁 운영해달라고 제의했는데 위탁 운영 자격 요건 등 법적 사항을 제대로 확인하지도 않고 운영을 요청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센터 관계자들은 군에서 하라고 해서 했을 뿐인데 이제 와서 이러는 이유를 모르겠다고 하소연합니다.
항상 눈 마주치고 애들 밥 주고 그다음에 애들 똥 치워주고 막 이렇게 했던 애들을 갑자기 이렇게 죽이라고 하니 저희는 뭐 억장이 무너지는 거죠. 네.
입양도 어려운 현실에서 이대로라면 사실상 300마리를 모두 안락사할 수밖에 없는 형편입니다. 장성군은 행정 실수를 인정하면서도 현재로서는 안락사 외에 다른 대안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MBC 뉴스 천홍희입니다.
여수 웅천마리나 개발 사업에 대한 정부의 투자 심사가 이르면 다음 달 진행됩니다. 이 관문을 통과해야 공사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 최근 마무리된 타당성 조사에서는 이전보다 경제성이 하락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문영철 기자입니다.
여수 웅천지구에 있는 요트 계류장 앞 해상입니다. 9년 전인 2015년 해양수산부의 거점형 마리나 항만 조성 사업 대상지로 선정된 곳입니다. 2022년까지 선박 300대를 수용할 수 있는 계류시설과 상업, 숙박시설 등을 짓는 것을 목표로 잡았지만 아직 공사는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사전에 행정 절차들이 좀 많은데 그 행정 절차 하는데 시간이 좀 소요가 됐고.
최근 사업 타당성 재조사를 마친 여수시는 행정안전부에 투자 심사를 의뢰했습니다. 사업의 필요성과 파급 효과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절차로 이 관문을 통과하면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문제는 예전보다 낮아진 경제성입니다. 추정 사업비는 797억 원이었지만 사업이 지연되는 사이 자재비와 인건비 등이 크게 올라 지금은 46%가 증가한 1,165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여수를 찾는 관광객이 줄어든 것도 감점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이 때문에 경제성을 나타내는 BC값이 지난 2018년에는 0.97이었지만 지금은 0.69로 크게 낮아졌습니다. 여수시는 해수부가 주도하는 사업인 만큼 심사를 통과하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6군데를 선발해가지고 추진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BC가 낮다 하더라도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게 해양수산부 입장이기 때문에 크게 추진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웅천 마리나 개발 사업의 착공 여부를 결정하게 될 행정안전부의 지방재정 투자 심사는 이르면 다음 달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목포시는 최근 코로나19 입원 환자 수가 증가하면서 호흡기 감염병 예방수칙 준수를 당부하는 등 예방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목포시에 따르면 올해 전국 코로나19 입원 환자 수는 2월 첫 주 정점 이후 감소했지만 최근 4주 동안 전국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로 8월 첫째 주 861명이 신고됐고 그중 65세 이상이 65.2%를 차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목포시 보건소는 모니터링을 강화하는 한편 호흡기 감염병 예방을 위한 예방수칙 준수를 당부하고 오는 10월부터 인플루엔자 접종 시기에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는 청소년들의 교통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시외버스 이용요금 할인율을 확대합니다. 현재 전남에서 서울이나 광주 등으로 학생들이 시외버스를 이용할 경우 20%가 할인되지만 다음 달부터 30% 할인된 요금을 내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티켓 예매 시스템의 할인 적용 개발을 완료했으며 버스타고 어플리케이션이나 티머니고, 코버스 시스템을 이용해 할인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남 지역 평균 휘발유 가격이 한 달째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석유공사 유가정보 시스템을 보면 지난 16일 기준 전남 지역 평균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1,702원으로 지난달 20일 1,715원에서 꾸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휘발유 가격은 당분간 하락세를 유지할 예정이지만 국제유가 상승세가 지속될 경우 이달 말부터 가격 하락폭이 둔화되거나 상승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호남선과 전라선 추석 기차표 예매가 내일부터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KTX와 새마을, 무궁화열차 승차권은 오는 20일 장애인과 노인 등 교통약자를 위한 사전 예매가 먼저 실시되고 일반인 예매는 22일 진행됩니다. SRT 전라선과 호남선 추석 기차표 예매는 27일에 교통약자를 대상으로 먼저 실시되고 29일에는 일반인 대상 예매가 진행됩니다.
지난달 전남의 수출액이 지난해보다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광주본부 세관의 수출입 동향에 따르면 전남 지역의 7월 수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6% 감소한 33억 2,500만 달러, 수입은 25.1% 증가한 35억 3,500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수출은 줄었는데 수입은 늘면서 무역수지 규모는 2억 1천만 달러 적자를 기록했고, 품목별로는 석유 제품과 화공품, 철강 제품 등의 수출이 지난달보다 부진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신안에서 발생한 민간인 학살 사건의 희생자 유족이 손해배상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광주지법 민사 10 단독 하종민 부장판사는 고인 황모 씨의 유족 3명이 정부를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에서 경찰은 적법 절차 없이 황 씨를 살해했고 유족들은 정신적 고통을 받았음이 명백하다며 원고들에게 각각 4,800만 원씩 손해배상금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1950년 10월 인천 상륙작전 직후 신안 지역을 장악한 군과 경찰은 고씨 등 병풍도 주민 19명을 좌익으로 몰아 총살했습니다. 전라남도는 남도고택의 특유한 멋을 살리고 관광 상품화하기 위해 체험 프로그램을 확대 운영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오는 12월까지 영암과 순천 등 전남 지역 종가 10곳을 대상으로 학생과 일반인, 외국인 유학생 등 400여 명을 초청해 종가 스테이와 다도예절, 종가 음식 등 문화체험과 숙박이 이루어집니다. 상반기에는 5차례에 걸쳐 고택 체험이 진행돼 150여 명이 전남을 찾았으며 전라남도는 내년부터 인플루언서를 초청해 콘텐츠를 제작하고 SNS 홍보도 진행할 방침입니다. 전국적으로 소와 돼지 등 가축 질병이 확산되면서 해남군이 차단 방제에 나섰습니다. 해남군은 소 럼피스킨병 차단을 위해 소독약품을 배부하고 올해 2월부터 3월까지 태어난 송아지 3천여 마리를 대상으로 예방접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지역 돼지농가 32곳에 소독약품 3톤을 공급하고 농장 입구 차단 방역을 위한 생석회 30톤을 지원했습니다. 전라남도가 귀어를 희망하는 도시민을 대상으로 추진한 귀어 스몰 엑스포에 14개 어촌계와 도시민 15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목포해양대학교에서 열린 이번 행사에서는 스마트 양식교육 프로그램 안내와 전남 귀어귀촌 정책, 여수와 해남 등 지역 어촌계의 현황과 주요 산업 등이 설명됐고 매생이 스낵과 전복 스낵, 감태 오란다 등 시식 행사 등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전라남도가 세계관광문화대전 5대 특화 관광상품 개발에 나섰습니다. 전남도는 국내외 여행사 15곳을 선정해 고택체험과 템플스테이, 해양치유와 빵지순례 등 테마별 신규 여행상품 개발을 공모해 오는 12월까지 전남투어와 연계한 여행상품을 운영합니다.
전라남도가 깨끗하고 위생적인 우유를 공급하기 위해 지역에서 생산된 원유의 세균수와 체세포수 등을 검사한 결과 1등급이 99% 이상 나왔습니다. 전남에서는 407개 농가에서 하루 평균 388톤의 원유를 생산하고 있으며 이달까지 원유 2만 건에 대한 검사 결과 세균수 1등급이 99% 이상, 체세포수 1등급 비율은 지난해보다 4.5% 증가한 63%를 기록했습니다. 원유 검사 결과는 농가와 유업체의 원유 가격 산정 기준으로 활용되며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농가의 원유 대금이 지급됩니다. 진도군은 군내면 녹진리 군내 농공단지 농수산식품블럭이 최근 한 식음료 기업과의 분양 계약을 마지막으로 100% 분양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5년 25만 141제곱미터의 부지에 177억 원을 투입해 조성된 진도 군내 농공단지 농수산식품블럭은 이번 계약에 따라 식음료품 7개 기업, 김가공공장 1곳, 전북 치폐사료기업 1곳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진도군은 군내 농공단지 식품단지가 본격 가동되면 310억 원의 투자 유치 효과로 300명의 고용 유발 효과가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완도군은 노화도 밀항 어촌뉴딜 300 사업을 올 하반기부터 본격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밀항 어촌뉴딜 300 사업에는 사업비 102억 원이 투입되며 밀화 전북활력센터와 복지센터, 공원, 복합선착장 조성사업 등이 집중 추진됩니다. 노화 밀항은 지난 2021년 어촌뉴딜 300 사업 대상지로 선정돼 주민공청회 등을 거쳐 지난달 시행계획이 수립됐습니다. 해남군은 고향사랑기부금법 개정으로 내년부터 기부금 한도액이 연간 2천만 원으로 상향됨에 따라 고액 답례품 발굴에 나섰습니다. 해남군은 기부자들의 답례품 선택의 폭을 넓히기 위해 전국 지자체 최초로 재기부권을 답례품화하기로 하고 금액별로 마을 경로당 에어컨과 안마의자 설치, 마을 잔치권, 보육원 기부 등을 추가해 기부자가 직접 선택하도록 추진할 예정입니다. 에너지 감축률에 따라 지역화폐 등을 받을 수 있는 전남형 탄소 포인트제 시행으로 15만 2,893가구가 온실가스 배출량 2만 5,800여 톤을 감축했습니다. 전라남도는 감축 활동을 촉진하기 위해 에너지 사용량 3% 이상, 5% 미만 감축 가구까지 인센티브 제공 대상을 확대하고 신규 가입자에게 5,000포인트를 지급하는 등 가입률 향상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남형 탄소중립 포인트제를 통해 제공된 인센티브는 99,663가구에게 모두 14억 2천여만 원에 달합니다.
국립호남권 생물자원관은 최근 1년간 우리나라 도서 연안 지역에 분포하는 토종 자생식물을 대상으로 생리활성 평가를 실시한 결과 46종에서 항염, 면역, 항균 효과를 확인하고 연구 결과를 논문으로 남겼습니다. 국립호남권 생물자원관은 이번 연구에서 특히 일부 품종의 경우 화합물에 대한 안전한 대항으로 부상하고 있는 걸로 확인됐다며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 국가생물자원의 보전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함평군과 함평소방서가 함평 달맞이공원 수변저수지 인근에서 발생하는 수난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인명구조함 2대를 설치했습니다. 인명구조함에는 구명조끼, 구명환, 투척 로프 등이 비치돼 있으며 구조함 전면에 사용설명서가 부착돼 있어 비상상황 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목포와 전남의 폭염 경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오늘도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전남권 대부분 지역 체감온도가 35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 온열질환 발생 가능성이 매우 높은 만큼 한낮 야외 활동을 되도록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높은 기온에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오후엔 전남 곳곳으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양은 5에서 40mm가 되겠고요. 곳에 따라 천둥 번개를 동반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낮 기온은 목포와 영암 34도, 함평 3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해안 지역은 강진과 장흥의 한낮 기온 34도, 완도 35도 예상됩니다. 흑산도, 홍도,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 32도 보이겠고 물결은 잔잔하겠습니다. 서해남부 먼바다는 한때 비가 내리겠고 바다의 물결은 대체로 잔잔하겠지만 남해 서부 먼바다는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오후 1시 45분입니다. 내일은 목포와 전남에 비가 내리면서 목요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목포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탄산수의 청량함, 무등산 수박의 상큼함을 더했다. 무등산 수박 탄산수.
ISO 인증과 유기농 커피 인증을 받은 더 좋은 커피에서 무등산 수박 커피와 무등산 수박 탄산수를 선보입니다.
가까운 이마트에서 무등산 수박 탄산수를 만나세요.
쪼그리납시오. 쪼그리지 말고 쪼그리. 쪼그리지 말고 쪼그리.
그렇지.
쪼그리지 말고 쪼그리.
좋구나.
허리보호대로 더 안전하게.
그렇지. 허리까지 안전해야 쪼그리지.
이제 쪼그리지 말고 쪼그리.
당신의 인생 휴양지는 하늘, 별, 바다 펜션.
프리드라이프가 유가족에게 가장 먼저 달려가고 장례식장도 가장 많이, 장례의 모든 순간을 완벽하게 챙기는 건 1등으로 모시고 싶어서. 장례도 1위답게 프리드라이프.
실력 발휘 좀 해볼까요? 계란은 원래 잘 깨집니다. 오늘은 반숙입니다. 에이, 의리 있게 둘 다 반숙입니다. 어차피 비비면 다 똑같습니다. 이런 게 찐 참기름. 아까우니까 한 바퀴만. 짠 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오늘의 집밥, 간장 계란밥. 한 끼 정도는 함께하는 사이가 식구입니다. KCC건설, 스위첸.
센시아.
언니, 다리가 왜 이렇게 붓고 아플까요?
그럴 땐 속을 봐야죠.
속이요?
문제는 겉이 아니라 속에 있으니까.
센시아.
다리 속 정맥순환을 원활하게.
가벼우니까 정말 좋아요. 센시아.